마지막 테마죠. 경우의 수 순열 조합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거 순열 조합은 어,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다시 물어보기 시작했던 문제들이고요. 그래서 문제수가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좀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. 주로 십구 번, 이십 번에 십구 번에서는 순열 문제가, 어, 이십 번에서는 조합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. 자, 순열은 이렇게 서로 다른 걸 선택해서 일렬로 나열하는 걸 순열이라고 해요. 볼까요? 십구 번 순서를 정하는 거. 순서를 정한다는 거는 일렬로 나열하는 거겠죠. 자, 보면은 여기서도 서로 다른 거를 뽑아가지고 일렬로 나열하는 거. 이런 게 십구 번 문제에 출제가 되고 있고, 이십 번 조합 문제는 그냥 선택만 하는 거야. 어, 차이 알겠죠? 선택해서 나열하는 거. 왜 나열을 할까요? 순서가 중요하니까. 선택하는 거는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. 그냥 뭘 선택하냐가 중요한 게 조합. 뽑아서 나열하는 게 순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문제 풀도록 할게요. 자, 네 점의 작품이 있는데 서로 다른 세 점의 작품을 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거. 자, 그래서 네 개 중에 어, 세 개를 선택하여 나열할 때는 사 피 삼 이렇게 적는 거예요. 자, 이거 계산은 어떻게 하냐면은, 자, 뭐 이런 거 사실 몰라도 돼. 어, 그냥 실제로 그냥 세 개를 나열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. 세 개를 나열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여러분들이 몇 가지 가지고 고민하는지를 적으면 되거든요. 자, 나 네 개 중에 어, 제일 앞에 어떤 걸 나열할래요? 네 개 가지고 고민하잖아. 그 사라고 적어주시는 거야. 어, 그래서 나 요걸 제일 앞에다 놓을 거야. 그러면 이제 세 가지 가지고 고민을 할 거죠. 나 얘 나열할 거야. 그럼 이제 두 가지 가지고 고민할 거죠. 이렇게 이, 삼, 육, 육, 사, 이십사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세 곳을 모두 여행하는 계획을 세우려고 한대요. 그러니까 세 개를 다 나열하는 거죠. 자, 그럼 세 칸 만들어 주시고, 어, 제일 먼저 어디 갈까요? 한옥마을. 어, 세 가지 가지고 고민했잖아. 한옥마을 선택했어요. 이제 두 가지 가지고 고민하겠지. 어디 갈지. 한 가지 삼, 이, 일 곱해주시면은 어, 육 됩니다. 자, 또 볼게요. 자, 네 개 종목 중에 두 개를 선택하여 일렬로 나열하죠. 두 칸 만들어 주세요. 나 네 개 중에 고민을 하죠. 사 적어주고 배구 먼저 볼 거야. 이제 세 개 가지고 고민하겠죠. 사, 삼, 십이. 정답 일 번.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. 자, 복사기 세 글자가 있는데 세 개 중에 두 장의 카드를 선택하여 일렬로 나열할 거예요. 서로 다른 거를. 처음 세 칸, 아 미안해요. 두 칸 하고 세 글자 중에 고민하니까 세 개 중에 고민한다. 나 사자를 제일 앞에다 놓을 거야. 복기 두 글자 가지고 고민하죠. 삼, 이, 육 이렇게 골라주시면 됩니다. 자, 또 세 장의 숫자 카드가 있어요. 이거 이천십육 년도 문제 제가 가지고 왔어요. 자, 여기서 두 자리 정수를 만들려고 하니까 나한테는 두 자리가 필요한 거고, 자, 서로 다른 두 장의 카드를 선택할 거거든요. 그럼 제일 앞에 뭐 선택할래요? 세 개 가지고 고민하죠. 삼. 나 삼 놓을 거야. 자, 이제 두 개 가지고 고민하죠. 이, 삼, 이, 육. 정답 일 번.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까지가 순열이었고요. 자, 이제 조합 보도록 할게요. 자, 조합은 어, 순서는 중요하지 않고 선택만 하는 거야. 자, 그래서 다섯 개 중에 세 개 선택하는 거 우리 오, 씨, 삼 이렇게 주고 combination이라고 읽어요. 어, 조합 오, 씨, 삼 이렇게 하고, 자, 얘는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은 아까랑 똑같아. 일단은 선택을 먼저 해. 그래서 줄을 세워요. 그냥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이렇게. 어, 어, 세 개 선택을 한 거죠. 자, 근데 여기서는 순서가 중요하지 않아. 어, 내가 여기에 구한 거는 세 개를 뽑아서 순서를 매겼는데, 자, 잘 생각해봐요. 내가 처음에 댄스, 드럼, 바둑을 선택하나, 내가 댄스, 바둑, 드럼을 선택하나, 드럼, 댄스, 바둑을 선택하나, 다 똑같은 이야기잖아. 그러니까 이 세 개가 줄 서는 만큼이 중복이 됐을 거예요. 자, 그래서 세 개를 줄 세우는 방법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잖아. 자, 요거로 나눠주셔야 돼. 어, 겹치는 게 있어서 오, 이, 십 이렇게 됩니다. 이 번. 자, 뭔 소린지 모르겠죠. 한 문제 더 볼게요. 자, 네 종류의 꽃이 있어. 이 중에 서로 다른 세 종류의 꽃을 선택하는 것을 사 씨 삼이라고 부르고, 계산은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일단은 실제로 어, 네 개 중에 세 개를 어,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세요. 자, 세 자리가 있죠. 처음에 어, 네 개 중에 선택을 하니까 사 적어주시고, 나 장미 선택했어. 자, 세 개 가지고 고민하겠죠. 나 튤립 선택했어. 자, 이제 두 개 가지고 고민하죠. 선택했는데, 자, 나는 여기서 이렇게 일렬로 줄 세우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고르고만 싶었던 거야. 고르고만. 근데 나도 모르게 줄을 세웠잖아요. 그럼 겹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거거든요. 자, 내가 이렇게 세 개를 선택했어. 그래서 겹치는 경우가 얼만큼 있냐면은 얘네 세 개를 줄 세우는 만큼 겹쳐요. 자, 그래서 세 개를 줄 세우는 방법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죠. 요걸로 나눠주세요. 약분, 약분, 약분. 사. 정답 일 번 되는 거예요. 자, 두 문제 더 있으니까 잘 보세요. 자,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기만 할 거예요. 이렇게 선택만 할 건데, 자, 일단 줄 세우자고. 내가 다섯 개 가지고 고민하잖아. 자, 오. 자, 나 정팔면체 선택했어. 네 개 가지고 고민하겠죠. 사. 자, 근데 이거 뽑기만 하는 거니까, 아, 나 이렇게 줄 세우면 안 되는구나. 겹치는 걸 나눠주자. 자, 내가 이 두 개를 줄 세우는 경우 이 곱하기 일이죠. 요걸로 나눠주셔야 돼. 자, 약분해주니까 이, 오, 십. 정답 이 번 되는 거예요. 자, 또 하나 보도록 할게요. 자, 네 개 중에 어, 두 개를 선택만 하는 거죠. 자, 사, 씨, 이라 그러고 계산은 사 곱하기 삼. 어, 줄 세웠죠. 근데 줄 세우면 안 되니까 이 두 개 줄 세우는 방법 이 곱하기 일로 나눠주세요. 이, 삼은 육. 자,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순열과 조합 차이 알겠죠? 순열은 그냥 이렇게 어, 뽑아서 나열하니까 그냥 삼 곱하기 이 하고, 이렇게 조합에서는 이게 선택만 하는 거기 때문에 나열을 하면 안 돼. 그래서 분명히 겹치는 거, over counting 된 게 있을 거예요. 중복돼서 카운트 되는 게 있으니까 어, 걔네들 줄 서는 만큼으로 나눠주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이천십육 년도 일 회 보도록 할게요. 어, 굉장히 쉬웠던 문제인데, 자, 보니까 여기서 과일 한 개, 여기서 채소 한 개 뽑아가지고 뭐 채소 주스를 만들대요. 자, 여기서 한 개 뽑는 방법 세 가지 가지고 고민하잖아. 삼 곱하기 두 가지 가지고 고민하죠. 이, 삼은 육. 정답 이 번 되는 거고요. 자, A, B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주사위 A의 눈이 짝수, 짝수가 세 가지가 있잖아요. 세 가지 곱하기 주사위 B의 눈이 삼의 배수 삼, 육 두 가지 있잖아. 어, 이, 삼은 육. 자, 이렇게 사 번 골라주시면 되고요. 자, 뭐 여기서 여기 겹쳐서 여기 가나 봐요. 자, P에서 Q까지 가는 방법 세 가지, Q에서 R까지 가는 방법 두 가지, 삼, 이, 육. 정답 사 번 되네요. 네, 여러분, 어, 벼락치기 어, 공부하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고, 제 거 영상들이 굉장히 짧잖아요. 그냥 시험 보기 전까지 계속 돌려보다가 어, 가시면은 좋은 성적 거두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사실 정, 전년도 벼락치기 영상에 비해서 제가 설명을 안 한 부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그 이유는 그렇게 안 나오더라고. 어, 근데 좀 불안하신 분들은 전년도 벼락치기 영상들 중에 어, 제가 올해 다루지 않았던 것들도 좀 많이 보고 가셨으면 좋겠고, 거기 뭐 모의고사 적중률이 막 그래도 팔십 퍼센트 이상은 될 것 같으니까 어, 그거 쭉 보시면서 토요일날 시험 잘 보셨으면 좋겠네요. 네, 여러분 수고 너무 많으셨어요.